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사기 2 3사입니다 오늘은 르노 올류 SM7 2.5 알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르노 올류 SM7 2.5 알리입니다 2012년 시 2011년 11월입니다 휴발유 오토 흰색에 16만 8 7 4 k 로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가격은 490만원 나와 있습니다. 후측면, 전면, 뒷면, 필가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호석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플랫박스 2채널, 루밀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는 16만 키로입니다. 조호석도 전동시트, 열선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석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핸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 2 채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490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수입자싸게사기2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자싸게사기2 2사는100% 신명을 판매와 성인기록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위처싸게사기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 자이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16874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올류SM7 2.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 a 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 sm7 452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콜카트인데요 블랙그레이 브라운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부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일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르노 올류SM7 2.5 알리 차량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